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있을 분양 물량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있을 이 분양 물량이 한 개의 분양 물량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몇 개의 분양 물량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아파트의 입지는 핵심적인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3기 신도시보다 어쩌면 더 위치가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분양가 산정을 함에 있어서 협의가 잘 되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이 분양 시기가 미루어졌었는데, 이제 빠르면 이번 달이나 다음 달 내지 분양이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분양가 책정으로 인한 아파트 공급 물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 예정 단지는 이란 주제로 제가 영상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라고 해서 줄여서 이제 지정타라고 명명을 합니다. 이 지정타 같은 경우에 이제 분양가 산정에 협의가 안 돼서 지금까지 분양 시기가 계속해서 미루어졌었어요. 그런데 이제 분양가가 확정이 되면서 이제 곧 분양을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 지정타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아파트만 분양하는 것이 아니라 향후에 이제 지속적으로 몇 개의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오늘 면밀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왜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분양이 늦어졌는지, 그리고 푸르지오 벨라르테라고 하는 분양 물량이 분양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왜 늦어졌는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르지오 벨라르테 분양가 심사 일지를 보면은 작년 7월에 이제 시공사 평당 2,600만 원을 신청을 했었습니다. 하지만은 과천시가 너무 비싸다, 2,600만 원은 비싸니까 평당 2,205만 원으로 가격을 좀 낮춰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 푸르지오 입장에서는 임대 후에 분양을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2,205만 원의 분양가를 책정했을 때 수익성이 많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공사 입장에서는 임대 후 분양까지도 이제 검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월 달에 분양가 재심의를 요청했고, 이제 2020년, 이거는 이제 작년의 자료고요. 그리고 2020년 6월에 이제 분양가가 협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하고 그리고 앞으로 있는 물량들이 어떤 물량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꼭 가져야 되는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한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푸르지오 벨라르테의 분양 가격이 얼마 정도로 이제 책정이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에 이제 과천의 평균 시세를 한번 살펴보니까 평당 4,364만 원입니다. 이 자료는 이제 부동산 114를 토대로 한 자료이고 평당 평균 4,364만 원이고, 이제 입지도 볼 건데 과천보다는 조금 입지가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인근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분양을 한 제이드 자이 같은 경우 S9 블록이었는데 평당 2,195만 원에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그러면 과연 앞으로 분양을 하게 되는 푸르지오 벨라르테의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 한번 살펴보면은 분양 가격이 이제 평당 2,372만 원으로 책정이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위에서 앞서 본 과천의 평균 시세라든가 그리고 제이드 자이보다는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적정한 평당 분양가라고 보여집니다. 규모 같은 경우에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이제 지어지게 되고 세대수는 총 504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74부터 99 타입으로 형성이 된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단지들이 앞으로 분양을 하게 될지 그런 부분들도 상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지 분석을 간단히만 해보면 위치를 한번 살펴본다면 4호선 인덕원역하고 그리고 4호선 정부 과천청사역 사이에 이제 지정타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 지정타가 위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지하철 역사가 신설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지정타 안에 지하철 역사가 생기기 때문에 이 지하철로 인해서 향후의 강남 접근성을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입지라고 보여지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과천지구입니다. 이것이 이제 과천지구인데 아래에 있는 것이 지정타입니다. 그래서 거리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는 인근 거리예요. 이 과천지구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3기 신도시와 더불어서 이제 분양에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개발 계획들이 지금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적인 부분들이 혁신적으로 이제 개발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 개발에 대한 부분은 오늘 그렇게 중점을 둬서 다루진 않겠습니다. 지정타에 대한 부분만 오늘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할 건데요. 이런 과천지구의 개발로 따른 이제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지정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역이 생긴다는 것 이외에 향후에 과천지구가 개발이 되게 된다면 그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을 지역으로 입지가 상당히 우수한 곳에 있는 아파트로 구성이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과천 지정타의 가치를 한번 살펴본다면 제가 입지에 대한 영상을 다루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일자리라고 했어요. 일자리. 그런데 이 과천 지정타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이거는 이제 전체의 조감도고 우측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는 일자리들이 같이 이렇게 공존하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구 내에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일자리들로 인해서 이 아파트들의 가격이 상당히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판교라든가 또는 마곡지구 같은 경우도 일자리와 같이 근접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자족시설들을 갖춘 지구이기 때문에 큰 폭으로 이제 주택가격이 올랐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과천 지정타 같은 경우에도 일자리를 수반한 곳이기 때문에 이 과천 지정타의 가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곳이라고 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과천 지정타의 주요 공급 단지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좌측에 보시는 것이 지정타의 입지, 위치의 모습이고, 좀 더 이렇게 면밀하게 본다면 이 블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현재 분양이 완료가 된 게 S9 블록의 공공분양 과천 제이드자이가 분양을 마쳤습니다. S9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 포일지구와 근접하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 과천하고의 거리는 좀 있었지만 이제 포일지구하고 안양 권역에 좀 다소 가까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과천 제이드자이 S9 블록에 대한 현장 영상을 제가 찍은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은 상단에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공급단지 현황을 살펴본다면 민간 분양이라든가 10년 임대 또는 공공분양, 그리고 행복주택, 이렇게 많은 아파트들이 다수로 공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일반 분양 물량에 대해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천 지정타의 분양 예정 단지 중에 이제 민간 분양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반 분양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본다면 우선 거시적으로 봤을 때 이 빨간색 부분이 상업시설입니다. 이 상업시설 앞부분에 여기쯤에 이제 지하철 역사가 신설로 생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분양되는 아파트의 목록들을 한번 살펴본다면 우선 분양을 마친 S9 블럭의 과천 제이드 자이를 보신다면 여기가 과천 제이드 자이 입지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 점이 이제 학교입니다. 학교. 그래서 학교가 들어설 예정인데 이제 가장 빠르게 분양이 될 물량들 중에는 이제 S6 해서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분양가 때문에 좀 오랜 기간이 걸렸지만은 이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가장 빨리 분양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학교 인근에 S6 라인 이 분양을 할 예정이고 504세대로 이제 74, 84, 99 타입의 대우건설에서 시공을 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4 같은 경우에는 과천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에노 해가지고 대우와 금호건설이 시공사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분양 가구 수는 679가구이고 84부터 이제 120제곱미터까지 이루어진 아파트 분양 물량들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S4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상당히 좋은 것으로 생각이 돼요. 제가 봤을 때 지하철역하고의 접근성이라든가 그리고 상업시설 그리고 근린공원이라든가 학교하고 거리가 다소 조금 있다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쾌적성 여부와 여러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S4도 분양을 앞두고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계속해서 보신다면 S5블럭이랑 S8블럭이 있는데 S5블럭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좋은 S4블럭 바로 붙어 있어서 분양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584세대 그리고 8499 107로 태영 대시양에서 이제 시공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S8 같은 경우에는 제이드자이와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고 608세대로 74와 84로 우미와 신동아 건설로 시공사가 예정돼 있어요. 이러한 정보들은 지금 현재 예정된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에 얼마든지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분양 물량들이 향후에 분양될 계획을 갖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해당 시공사의 홈페이지들 같은 경우에 즐겨찾기를 하거나 관심들을 갖고 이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러한 분양 정보들을 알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정타에 대한 앞으로 있을 분양 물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러한 영상들을 제공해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혹시나 몰라서 분양을 하지 못하거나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과천 제이드 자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아주 많은 분들이 당첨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향후에 분양 물량들이 나오게 되면 보다 세밀한 정보들을 제가 시간을 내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이러한 정보들을 잘 취합하시고 관심을 갖고 이런 유튜브라든가 많은 정보들을 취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집 마련을 하고 좋은 아파트 분양 물량들을 선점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 거고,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처음인데 조금이라도 오늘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